부탁이야!
야, 거기 있던
나가자!
오!
와!
아니야, 50%가 넘어가면
아, 되게 마지막에 나한테 정색.
아, 사랑스럽게 쳐다보는 거 아닐까?
얘를 껴.
오.
이렇게 돼.
뭐? 뭐?
잘 구웠네. 맛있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아캠핑의 시아입니다. 제가 오늘은 몇 안 되는 저의 소중한 친구들과 함께 캠핑을 왔는데요. 저는 주로 혼자 캠핑을 다니고 이 친구들은 전혀 캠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캠핑 장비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효율적인 접대 캠핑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곳으로 오게 됐습니다. 네, 일단 텐트 설치 먼저 하고 장소 소개해드릴게요.
내가 들고 갈게.
짐이 많은데 친구들도 다 태워야 돼가지고 오늘은 루프박스도 꽉 찼습니다.
와우.
위에 연다, 연다. 연다, 연다.
와.
연다, 연다.
이거 한 번만 받아주세요.
와, 뭐야?
무거워?
짱이다. 와.
됐어요, 이제. 여기는. 와.
본인은 가벼워 되는데?
여기 있는 거 일단 됐고, 일단 텐트 치고 나머지 안에 짐 옮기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아, 뭐 별거 없네.
싫어, 싫어. <laughs> 짐 옮기고 싶대. 이제 시작인데.
오.
자, 이거를 일단 꽂아. 모든 걸 다 길게 만들어, 일단. 그리고 같은 모양대로 놔두면 편합니다. 보면 여기 보면 이 동그란 홈이 있어. 이게 여기에 들어갈 거야.
됐어?
아, 근데 왜?
네.
일단 얘를 마디를 하나 빼.
네.
뺀 다음에 이걸 걸어. 그 다음에 다시 폴대를 꽂아.
꽂았어요.
맞아요. 잘했어요. 그 다음은 뭐냐면 이 폴대에 있는 이 스킨 있지?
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천으로 주머니 같은 게 있어요.
아래.
네, 제일 아래에 보면 그 주머니가 있지.
됐어.
그 주머니 안에 폴대를 넣는 거야.
네. 아하, 네.
씨.
그렇게, 그래. 그렇지. 맞아요.
야, 아니 네가 이걸 잡는 게 어때? 힘쓰는 걸 내가 할게. <laughs>
맞아. 넣었지. 내려놔.
아.
오케이.
아, 됐어?
야,
오케이.
와. 문이 뭐지? 한 명만 못할래, 나와.
됐어?
됐어. 네.
여기 이런 고리가 있죠?
네.
폴대에 이렇게 꽂아요.
네.
옆에 고리 걸으라고.
여기에도?
네, 기둥에도 꽂고.
네.
신기하다.
죄송한데 녹화되나요? <laughs> 이분 혼잣말 하신 것 같은데.
아니, 이 둘이
요주의 인물이라고.
작게 말했으니까 안 들어갔을 거야.
옛날에 우리 엄마랑 아빠랑 텐트 칠 때마다 싸웠단 말이야.
왜 싸워?
엄마 보실 텐데. <laughs> 어머니.
우와! 어려워. 와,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어깨로 이렇게 하면 되겠다.
오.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어.
음파, 룸파, 음파, 룸.
음파, 음파, 음파야? 음파, 루.
지금도 비싸나?
바람이 불잖아.
이렇게 해서 여기, 저기.
아, 오케이.
그거 어딨어?
이렇게만 하면 되겠다, 잠깐만.
두 개만.
됐어. 텐트 설치는 끝.
와!
아, 더워. 야, 그래도 오늘 니네랑 같이 하니까 제일 금방 한다. 텐트도 혼자 칠 때보다 훨씬 금방 하고.
한, 내 생각에 한 3, 40분 걸린 것 같은데?
너.
그 정도 걸렸지? 진짜 빨랐어.
우와.
왜?
말벌이야.
내가 무장하고 해결해주지. 조심해.
아니야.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어? 안 보여.
뒤에 있다. 치아, 네 뒤에 있다. 네 뒤에.
가운데, 가운데.
저 가운데.
센터, 센터. <laughs> 따라갈 수 없어. 나가줘, 제발. 와.
갔어?
아니.
맞았어. 맞았다. 맞았는데 어디로 갔지?
땅에 박힌 거 아니야?
아니, 니 옆에.
<laughs>
부탁이야. 야, 거기 있던 F킬라 좀.
F킬라 있어? 자, 하늘 짠. 아우, 고생했습니다. 다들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내랑 같이 가서 하자 그럼.
니는 그만 때워.
너 안 해. 그만해.
뭘 그만 태워 이제 더 쓸까?
너랑 나 안 해도 돼.
살랑살랑 바람 부니까 그래도 좋다.
분다. 시원해. 분다.
여러분, 저는 친구들이랑 피칭 해놓고 간단하게 맥주 한 캔 먹으면서 잠깐 쉬었고요. 이제 이 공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은 가평에 위치한 꼬다리우스 독채 펜션이에요. 앞쪽으로 넓은 잔디가 있는 딱 한 채뿐인 독채 펜션입니다. 여기 이 펜션 건물이 있기 때문에 친구들은 편안하게 펜션에서 재울 수가 있어요. 안에 시설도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친구들이 캠핑을 해보고 싶다 그래서 제 텐트를 준비해와서 허락을 받고 피칭을 했는데요. 사실 여기 이렇게 텐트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일정 금액을 추가하시면 이 텐트랑 안에 있는 장비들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어쨌든 캠핑장은 아니잖아요? 펜션이잖아요. 근데 펜션에 가시면 보통 자기가 가져온 숯, 장작 이런 거보다는 얼마 정도 비용을 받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시잖아요. 여기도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 화롯대랑 숯이랑 장작은 저희가 비용을 따로 내고 이용하기로 하였습니다. 저는 예약하기 전부터 이렇게 자기 텐트를 가져가서 혹시 마당에 설치가 가능한가 문의를 했더니 가능하다고 해서 이곳을 예약하게 됐고요. 이 정책은 사장님이 정하시는 거니까 뭐 언제든 변하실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혹시 방문하실 거면 미리 전화해서 문의해 보시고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너무 제가 자세하게 설명하니까 꼭 광고 같은데 광고 아니고 내돈내산 그냥 친구들과 함께 우리끼리 조용하게 즐길 수 있는 환경을 찾다 보니까 오게 됐어요. 근데 혹시 저같이 이런 똑같은 고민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laughs> 다만 저기 이제 도로랑 인접해 있습니다. 차량 소음은 조금 있으니까 그거는 감안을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 숙소에 보니까 셔틀콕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뭐 배드민턴 채라던가 공이라던가 이렇게 뭔가 좀 준비를 해왔으면 재밌게 놀았을 텐데 그게 없어. 하지만 우린 무수한 주방 도구가 있다. <laughs> 그릇부터 작은 시에라컵, 무거운 후라이팬, 작은 후라이팬 손잡이 없습니다. 냄비 뚜껑, 고기 굽는 그리들, 도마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다 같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1등부터 자기가 마음에 드는 채를 고르고 꼴찌 2등 2명이 설거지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따단! <laughs> 자, 안 내면 꼴찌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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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꼴찌라니. 자, 1등 고르세요.
자, 1등. 야, 10초 준다. 10, 9,
10, 9, 아, 나도 이거 하고 싶었는데. 8, 5,
씨, 나. 자, 잠깐만, 10초 있지?
10, 9, 8, 7, 6, 5, 아, 나 망한다.
9, 8.
야, 야, 손로 칠게 아니잖아.
안 돼. 근데 어쩔 수 없으니까.
아니, 남아있는 게 너무 처참한데요?
토마가 제일 나은데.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든 되겠지.
왜냐면 저게 쳐도 상대방이 못 칠 수.
제가 이건 꼴찌지만 부전승이라도 해보고야 말겠다. 아, 왜 이렇게 떨려?
야, 뭐네?
했어, 잠깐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아, 좋아하는 거 아니잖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진짜로?
이게 됩니다, 여러분. 두 번 안에 넘기기, 5점 먼저 내기. 시작.
와.
와, 1점.
아, 이거는
왜?
아, 이건 좀 너무.
아, 이거 아니야. 이거 한 번 더 할게.
서브 미스야, 서브 미스.
바닥에 꽂는데 어떻게 칩니까?
아, 이거 아니야. 그 실수. 아, 우리 싸우지 말자.
아니, 실수 두 번이면 그때 점수 주는 거.
해줘.
경고 한 번이야.
경고 한 번.
화내지 마.
오, 3대2.
와.
오.
움직여줄래?
서로 안 움직임.
야, 이거.
나 저기 나올 거야. 이거 안 돼? 양치? 알았어.
아, 경고.
경고.
서브.
아예
죄송한데
경고, 경고.
경고
경고 두 번.
경고 2회야.
2회면 그건데?
아니, 이 룰에서 이번 판에서 경고 두 번 아니야?
2회면 1점이야. 그 두 번이야.
그거 이번 그래.
경고 두 번이야.
두 번이야. 아니, 새로운 이거에서.
야, 아니야. 나 1점 줘.
아, 진짜?
끝이야, 게임.
아, 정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승.
진짜?
와.
네. <laughs> 경고 2회로 패.
아이고, 왜 그랬어? 아, 진짜? 알겠어, 오케이.
두 번.
오. 오!
와, 1대0.
아, 무거운 거 안 된다.
아, 체력 이상한 거 쓰지 말라고.
앞에서의 자영아 앞으로 안 나가니까. 아, 봐봐.
오.
오.
오! 아! 아!
어? 혜련이 쪽으로 떨어졌어.
그래, 떨어졌어.
안 돼. 간다.
잠깐만, 나 자영이랑 약간.
어!
오, 4대4!
이야.
1점 남았어.
과연.
질 수 없다.
어!
경고.
경고 2회 1점.
와.
혜련이 승.
예! 근데 너 바로 해야 돼. 아, 야, 근데 벌써
미안하다네.
오!
와!
아! 2대1. 오! 오! 오!
오, 랠리가 된다.
와!
와!
오!
와!
와!
세리머니 해줘야지.
되잖아.
야, 우리 엄마 사랑해! 한 번 더 해. 한 번.
파이팅! 파이팅! 내 1등으로 제일 먼저 탈출하겠어.
와!
우와!
아웃! 아웃 2대1.
우와!
아웃! 인!
오!
3대1.
우와!
우와!
우와! 이야!
오, 소리. 괜찮은 건가요?
경고?
네. 근데 이거는 제대로 떨어졌어.
아니야. 애매하네. 잘하긴 했어. 어.
야. 아우!
아웃.
어!
4대1.
나갔어!
나갔어. 4대1, 4대1.
어?
아니, 5대야.
나 이겼어?
이겼어. 아웃됐어.
벌써? 벌써?
아, 뭐야?
아, 얘 지금 테니스 운동처럼 입고 와가지고.
와!
그냥 최다 경기 아니야?
꼴찌의 반란, 제가 1등으로 빠졌습니다. <laughs>
이겼는데 별로 좋진 않아.
아, 힘들어.
두 번째 경기는 이거 많이 치기.
도전.
이거 시야가.
도전.
오, 13, 14, 15, 16, 17.
와. 어디가? 우와.
오, 대박!
자기 슬리퍼?
아, 이거.
이거 시아 슬리퍼인데?
아, 그래.
던져보기 없음.
내
도전.
도전!
근데 못 나나. 우.
어?
<laughs>
그래도 3점, 3점이야.
3점. 3점. 시원하게 멀리 던져.
도전!
시원하게 멀리. 안녕. 어?
어?
아, 이럴 수가 있나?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거 이럴 수가 있나?
3점.
뭐야?
아.
아, 이게 마음 놓을 수가 없네.
계속 동점이야.
한 번으로 뚫었는데.
혜인이가 살아나가면 너네 둘인 거고.
아, 내가 5점 하면 되잖아.
어.
응, 안 될 거야.
도전! 기다려도 돼?
아니, 반칙이에요! <laughs>
대박. 아니야. 50%가 넘어가면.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50% 넘어가면 3점이야.
아이, 혜인이 당첨.
야, 일단 혜인이네.
혜인이 당첨.
어차피. 아!
쭈쭈쭈.
얘도
근처에도 못 왔쥬? 아무것도 못하쥬?
아, 재밌었다. 와, 재밌었다. 와, 재밌었다. 끝났다.
밥 먹자.
<laughs>
밥 먹자.
오늘 저녁 첫 번째 메뉴는 소고기입니다. 심지어 한우예요, 한우.
잘라 먹는 거야, 그래서?
야, 소고기 비주얼 미쳤어.
얘 맨날 해.
지금 잠깐.
아, 되게 마지막에 나중에
아, 사랑스럽게 쳐다보는 거 아닐까?
와.
모르겠으면 건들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긴 해.
아, 진짜 맛있겠다.
잠깐만. 아니다, 불 안 붙였어.
여기 내 거는 야, 살짝 빨간기 있는 것도 괜찮지?
어.
소고기니까.
너무 좋아요.
드세요, 드세요.
와! 이거 소금 여기
소금을 좀 덜어줄까?
아니, 아니, 아니.
가운데 놔.
호일에 덜어줄까?
아니, 괜찮아.
너는?
응, 나도 맛있어.
딴딴딴.
소금 너무 많이.
맛있다.
맛있지?
맛있는데?
한우야, 역시.
우와.
짠짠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맛있다.
그치?
맛있어.
지금 너네 안 막. 이거 지금 먹어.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뭐랄까, 약간 스테이크를
응.
통으로 먹는 이런 사치스러운 느낌?
어, <laughs> 약간 사치 느낌.
응. 좀 땡겨줄까? 아니, 괜찮아.
나중에 먹는다고?
야, 그래도 나는 이게 여기가 펜션인데 완전 독채인데다가 마당 넓고 우리끼리 그냥 솔직히 관리하시는 분도 옆에 없잖아.
응.
그러니까 좀 편하게 쉴 수 있어서 그건 좋은 것 같아.
좋네. 너가 얘기했던 늘 그런 데인 것 같아. 우리의 어떤 수요를 맞추기 위해 <laughs> 텐도 치고 독채도 있고 이제 물쓰기도 하고 씻기도 딱 좋고
응.
잘 때도 편하고.
그리고 간섭한 사람이 일단 없어.
맞아.
돈을 열심히 버는 수밖에 없겠다.
돈 많이 벌자, 얘들아. <laughs>
아유, 성공해야지.
이게 꼬들살입니다.
와, 맛있겠다.
근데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맛있어?
먹어봐.
진짜 맛있다.
맛있어. 쫀득쫀득함.
근데 진짜 식감이 특이하다.
그치?
어.
와, 잡내가 안 난다.
맛있지?
응.
뭐 찍어 먹어? 그냥 먹어?
응.
나 그냥 나 생으로 먹었는데.
응. 그냥 뭐 쌈 싸 먹어도 되고 뭐 해도 되고.
맛있는데?
맞지?
응.
뿌듯하구만.
음,
응.
맛있지, 맛있지.
처음 먹는 맛.
맞지?
음.
삼겹살 비슷하게 생겼는데 완전 다른 맛이지?
응. 쫀득쫀득해.
응.
뭐라고? 볼살?
꼬들살. 근데 그 가게에만 팔아.
응.
이제 와인은 가볍게 다 먹었고요. 두 번째 술 먹을 건데 이게 마트에서 샀어요. 이게 가평 소주래요. 처음 봐가지고 신기해서 사봤습니다.
어.
이게 그거야. 맥주 따개. 나 돌리는 건 줄 알았는데.
사이다네.
갑자기 너무 놀랬잖아. 내가 뭐 말.
이거 맞아? 근데 나 이걸로는 처음 따보는데.
해줄까? 응, 맞다.
이거 맞아?
응.
응, 맞아.
내가 할까?
잠깐만. 답답하지? 지금 <laughs> 련이 봐봐. 련이 지금 나한테 정색했어. <laughs>
정색이라니. 난 정색을 안 해, 얘들아.
정색 잘해.
아, 땄어, 땄어, 땄어.
정색 잘해.
아, 혼날까봐 빨리 땄어.
네. 소리가 창 나가나?
야, 나온다.
다 들어오나요?
나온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둘, 셋.
됐어. 련이 줄게.
네.
소주잔 아니어도 그냥 꺾고 마시세요.
네네네.
잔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거 다르지?
이거 증류주라서.
향. 우와!
향 한 번만.
야, 진짜 되게 좋아. 7,400원 할만한데?
어? 7,400원이야?
어, 이거 한 병 7,400원이야.
야, 그래도 싸지.
어.
증류식 소주 7,400원이면.
야, 사케보다 훨씬 싸니까.
일단 맛이 중요하겠지.
야, 다이어트 할 때 증류주
와.
야.
먹으래.
어.
아, 진짜?
맛이? 다이어트 때 술을 먹지 말아야지.
굳이 먹을 거면 증류주나 위스키 이런 걸 먹으라.
아, 그치, 그치.
어.
오!
하긴, 나도 그때 먹었잖아.
어?
맛있어.
맛있어?
어, 되게.
오.
내일 사갈 기세.
오, 되게 깔끔하네.
야, 진짜 깔끔하다.
여기 약간 끝에 마지막에 약간 꽃향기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오, 깔끔.
집에 잘 나가봐.
독특한 맛있네.
되게 깔끔한데? 제가 원래 소주 너무 독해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좀 맑은 <laughs> 느낌이야, 이것도.
응.
대박.
근데 약간 혀 끝에 뭐가 쎄한 게 남네.
알싼.
음. 맛있어.
맛있어. <laughs> 아, 다 맛있어.
응.
기분 좋아.
어? 강아지 고양이?
어디?
약간 이 소리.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어디서 왔어?
아까 저?
너무 딱 숨어 있는데? 눈만 빼꼼. 저에게는 야옹이 간식이 있습니다. <laughs> 야옹이 만나면 주려고 갖고 다닌 건데 드디어 만났다는? 여기에 그냥 짜서 주는 걸로. 여기까지 안 올 것 같긴 하지만 여기에 놔보는 걸로. 야옹아, 이거 먹어. 숨었어 더. 일단 놔둬보자.
일어나서 보고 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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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진짜? 오!
우와.
모른 척 해야 돼.
우와.
이거 살짝만 켜야겠네.
할 수 있겠어? 한 손에 이거 쥐고 살짝 열고.
한 소리 쥐고 열고.
맞아. 지금 나오지?
여기서 하는 거야.
붙여. 한 번 더, 한 번 더.
오!
그렇지. 이렇게.
돌려.
되나? 혼자 나는 양꼬치 기계다 <laughs> 생각하고 계속 손을 돌돌 돌려.
하지마.
자, 이렇게 됐죠?
안 됐어.
그러면은 빈츠 두 개 사이에 얘를 껴.
보인다. 오! 오!
이렇게 돼.
어디 거지?
어떤?
<laughs> 맛 표현 못함.
<laughs> 맛있는데?
<laughs>
하필 왜 얘를 줘가지고.
오, 야, 니거 잘 됐다. 니거 잘 됐다.
된 거야? 끝이야?
니거 지금 엄청.
지금이.
눈이 접은 거 보기 힘든데.
아니, 나.
다 먹었는데?
야, 어때, 어때?
맛있다. 맛있어.
맛있지?
아,
아, 뿌듯합니다, 선생님들.
괜찮다. 숭어 쿠키보다 훨씬 낫다.
오늘 여러 번 뿌듯하신데요. 아, 그러니까. 니네 리액션이 너무 좋아서. 뿌듯뿌듯.
와, 우와, 익는다.
짜란짠.
오.
이거 한 입에 뜯어 먹어도 되나?
어.
약간 그런 느낌인가?
이것도 위에를, 그치?
밑에가 바꿔야 돼.
반 먹고 또 구워.
응.
아, 아닌가 봐.
아니, 뽑혀.
뜯으시는 중.
아, 있긴 했어?
아, 먹긴 불편하구나. 맛있어?
응.
아, 너 거 진짜 잘 구웠다, 야.
아유, 지금 먹어야 돼, 진짜.
한 입 먹어.
나 먹어도 돼?
오!
오.
잘 익었다.
어! 어!
잘 구웠네. 맛있지?
여기 혜인이 가게 같다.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주문하는 걸 해주는 것 같아.
여 사장님. 여러분, 저는 잘 자고 잘 일어났습니다. 어제 친구들이랑 숙소 안에서 새벽 늦게까지 수다 떨다가 펜션에서 잤어요. 근데 너무 편하긴 했는데 우리는 5명인데 덮는 이불이 침대에 깔린 게 다더라고요. 그 바닥에 까는 요 같은 건 2개가 더 있는데 그래가지고 결국 침낭 속에서 잤다는 저는. <laughs> 어딜 가나 침낭을 벗어날 수 없어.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한 2시간 뒤면은 퇴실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텐트도 치우고 아침도 먹고 해야 되는데 친구들이 다 자고 있어. 친구들한테 아침은 아침 겸 점심으로 밖에서 먹자고 해야 될 것 같아.
아이, 우리 쪼꼬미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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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오, 너무도 한 명이 낫구만.
아니, 경력자니까.
그럼
다르긴 달라야지.
뭐가 좀 달라도 달라야지.
많이 다르다.
많이 달라.
요령이 필요하다, 이게 모든 게 다.
오, 와.
됐어. 진짜 끝. 이제 저거. 여러분, 저는 이제 정리를 다 마쳤고요. 친구들의 소감이 궁금하니까 한번 들어보는 걸로 할게요. 혜인이는 어땠어?
난 다 좋았어.
너는 어때? 너네는 <clears throat> 장박 이후로 처음이잖아.
확실히 잠을 편하게 자긴 했지. 텐트에서 자는 거보다는.
확실히 우리끼리밖에 없으니까.
나는 그게 좋아. 우리끼리만 있는 게.
아, 그치. 여기 숙소에.
어차피 벌레고 뭐 어차피 외부인데 우리만 있으니까.
시설은? 펜션 시설은 그냥 쏘쏘했지. 평범.
어, 평범했어.
아무튼 장단이 있는 캠핑이었다. 저희 이제 갈게요.
와,
안녕.
안녕.
귀여워.